네, 이번에는 우리 예전스쿨에서 꼭 필요한 영어와 수학을 담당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희원 선생님, 현상 선생님, 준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희원 선생님, 예전스쿨에서 헌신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벌써 예전스쿨을 섬긴 지 1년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네.
네, 1년이라면 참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 시간인데 혹시 그 1년 동안 힘든 거는 없으셨어요?
아무래도 아이들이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수업하기가 좀 힘들었죠. 근데 그렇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이 영어에 대한 흥미를 가질까?
네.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아이들을 위해서 쉽게 재미있게 영어를 가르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가장 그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1년이 지났잖아요. 처음에 우리 친구들을 만났을 때 그리고 지금의 차이점이 있다면요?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되게 어색했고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많이 부족했는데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지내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얼마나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사랑하는지 또 이 아이들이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제가 매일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아이들을 향한 사랑이 많이 커졌어요. 네.
맞아요. 저도 제가 스스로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는데 또 그것도 그렇지만 요즘 제가 수업 시간에 친구들의 눈빛을 보면 달라졌어요.
네.
어때요?
열정이 장난이 아니죠.
네.
아이들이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다 보니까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고 또 이제 수업 시간을 할 때도 되게 흥미있게 재밌게 성실하게 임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벨라 선생님도 오시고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예전스쿨을 향해서 앞으로 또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요?
많은 선생님분들께서 아이들을 위해서 생각하고 고민하시잖아요. 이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더 성장할 수 있을까.
맞습니다.
그리고 또 기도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되게 기대가 돼요. 그리고 이제 일반 학교에서는 배울 수 없는 오직 예전 스쿨에서만 배울 수 있는 성경적인 지식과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아이들이 배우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때에 중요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의 미래가 저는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저도 그 변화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현상 선생님, 저는 선생님을 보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수포자라는 단어인데요. 사실은 제가 중고등학교 때 수포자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좀 신기한 게 우리 예전 스쿨에는 수학을 싫어하는 친구들은 별로 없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예전 스쿨에는 우리 아이들이 정말 감사하게도 수학을 싫어하는 아이들이 아직은 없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일단 제가 1대1 마크 수업을 하는 것도 그 이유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제가 우리 아이들 절대 포기만 하지 않았으면 하는 가장 큰 바람은 조사해본 결과에 따르면 78%의 학생들이 수포자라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22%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22%라 함은 수능에서 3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음. 그러면 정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만 하면 되는데 사실은 그게 어렵잖아요. 우리 예전 스쿨에서는 수포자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기는 해요. 그러면 포기하지 않고 이 수학을 좀 끝까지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이랄 게 있을까요?
저도 수학을 가르치지만 수학을 하는 데 있어서 항상 어려움이 많습니다. 어느 날은 그만하고 싶은 날도 있었고 쉬고 싶은 날도 있었지만 제가 다짐한 것은 작심삼일로 100번을 하겠다.
<laughs> 네. 음,
그렇게 해서 내가 1년 동안 쉬지 않고 하겠다라는 것이 저의 다짐이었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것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음, 음.
매일 10문제, 20문제, 100문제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해서 지쳐 쓰러지는 것보다 매일 5문제씩 천천히 조금씩 자기 수준에 맞는 문제를 풀어나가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정말 성취도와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과 추론 능력이 올라갈 것을 저는 믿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작심삼일을 100번 한다는 말이 굉장히 와닿습니다. 우리 예전 스쿨에는 교육을 전공하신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굉장히 큰 이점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또 드는데요. 우리 준서 선생님도 교육대학교에 지금 재학 중이시죠?
아, 네. 지금 부산교육대학교 수학교육과에 재학 중입니다.
공부를 굉장히 잘하셨을 것 같다는 예감이 팍팍 드는데 우리 친구들에게 공부를 좀 잘할 수 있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전수해 주신다면요?
아, 네. 제가 가르치고 있는 과목이 수학이다 보니 수학에 대한 그리고 그 수학의 공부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네, 저도 학생 때 많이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계속 고민해 보니 떠오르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먼저 공부 시간과 두 번째는 수학에서의 자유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음,
수학 교과의 특성을 조금 생각해 본다면 수학은 배우는 것이 다른 교과에 비해서 정말 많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공부 시간은 자연스럽게 학년이 올라감에 따라 늘어나야 되는 것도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그 공부 시간을 늘어나게 하기 위해서 월별 계획표를 세우고 공부 시간을 기록하면서 점차 점차 학생의 수준에 맞게 그 능력을 끌어올리는 것이 저의 역할이고 또 학생들의 노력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수학은 너무 많은 걸 배우다 보니 계속 다른 문제들을 풀면서 지겨울 때도 있고 또 힘들 때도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문제에 직면하더라도 그 속에서 내가 배운 개념을 활용하면서 그 활용하는데 굉장히 자유롭다, 또 설렌다, 즐겁다, 이러한 느낌을 받으면서 수학을 하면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공부 시간을 늘릴 수 있도록 학생과 교사가 같이 협력해서 노력하고, 그 다음에 수학 문제를 풀 때 어떻게든 조금 더 즐겁게, 조금 더 창의적으로 풀 수 있는 그런 시도들이 공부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계속 옆에서 도와주실 거죠?
네, 계속 옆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또 그 이상으로 도와주려고 할 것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같으신 분들이 옆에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아마 영어도 수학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